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방자치 중점 소식을 전하고 더 나은 지방자치의 방향성을 제시하는 지방자치 일 번지입니다. 최근 타 지역 업체가 맹독성 일 급 발암물질이 담긴 지정 폐기물을 전북 익산시 낭산면의 한 폐석산에 불법 매립한 사실이 드러나면서 파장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 같은 행위는 수년간 조직적으로 이루어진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주민들은 그동안 이상함을 느끼고 여러 차례 민원을 제기했지만 익산시는 적극 나서지 않았습니다. 김성지 기자의 보도입니다.
전라북도 익산시 낭산 발암물질 불법 매립 사태에 대해 낭산 주민대책위원회가 적극적인 대처에 나섰습니다. 낭산 주민대책위원회는 육 일 오후 낭산 면사무소에서 열린 간담회에서 사태 해결을 위한 조속한 행정적 조치를 요구했습니다. 주민위원회는 환경오염 및 지하수 오염 실태조사와 공개, 매립업체 관리 감독 수립 및 토양 원상회복 등을 해줄 것을 주장했습니다. 이어 주민위는 해당 업체에 대한 전면적 영업 정지 조치 등을 취하고 영업 허가를 취소해달라고 말하며 조직적 은폐 의혹에 대한 진상도 철저히 밝혀줄 것을 주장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정헌율 시장은 이번 사태 해결을 위해 모든 행정력을 집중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K-LAN 김성지입니다.
지난 육 일 전라북도 전주시청에서 김승수 전주시장이 기자회견을 열고 민선 육 기 후반기의 포부를 밝혔습니다. 칠 대 프로젝트와 사람의 도시 역점 사업을 추진해 전주를 가장 인간적인 도시로 만들겠다는 것인데요. 김승균 기자의 보도입니다.
김승수 전주시장이 민선 육 기 후반기를 시작하면서 전라북도 전주시를 가장 인간적인 도시로 만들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김 시장은 육 일 시청 브리핑룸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전반기 현안을 바탕으로 가장 인간적인 도시가 될 수 있도록 칠 대 핵심 프로젝트와 사람의 도시 역점 사업을 펼쳐나갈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날 김 시장은 칠 대 핵심 프로젝트로 문화를 통한 경제 활성화와 도전을 통한 일자리 창출 등 두 개 분야를 중점적으로 제시하며 민선 육 기 후반기의 성장 모토로 삼아 업무를 추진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항공대대 도도동 이전과 예비군 훈련장의 단독 이전 등 지역민들의 반대와 관련한 민감한 부분에서는 지역 주민들과 협의 및 설득을 통해 추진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더불어 김 시장은 전주 시민의 마음을 모아 칠 대 프로젝트와 사람의 도시 역점 사업을 추진해 전주를 사람, 생태, 문화와 따뜻한 일자리가 있는 가장 인간적인 도시로 만들어 나가겠다면서 관련 인원들의 협력을 당부했습니다. K-LAN 김승균입니다.
새만금 산단에 입주한 외국인 투자기업 일 호로 지역경제 발전에 크게 기여하고 있는 도레이 첨단 소재가 지난 육 일 공장 준공식을 개최했습니다. 새만금 산업단지 군산공장에 국내 최초로 일관 생산체제를 구축하는 피피에스 군산공장을 준공해 세계시장 경쟁력을 확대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유희광 기자의 보도입니다.
전라북도 새만금 외국투자 일 호 기업인 일본 도레이사가 육 일 도레이 첨단 소재 피피에스 군산공장 준공식을 갖고 본격적인 피피에스 생산에 들어갔습니다. 도레이 첨단 소재 군산공장은 백오십 도씨 이상에서도 견디는 높은 내열성 플라스틱의 일종인 피피에스 수지를 생산하는 공장입니다. 국내에서는 최초로 원료에서 수지, 컴파운드에 이르는 일관 생산체제를 구축한 피피에스 군산공장이 건립되면서 그동안 수입에 의존해오던 피피에스의 국내 생산으로 수입 대체 효과를 누릴 수 있게 됐습니다. 또 원료부터 완제품을 한 곳에서 생산이 가능한 일관 생산체제를 통해 품질과 비용 측면에서 기존 공장 대비 십 퍼센트 이상의 가격 경쟁력을 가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연간 생산량은 피피에스 수지 팔천육백 톤, 컴파운드 삼천삼백 톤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이천십구 년부터는 피피에스 수지 만 칠천이백 톤, 컴파운드 육천육백 톤의 생산이 가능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군산공장이 본격 가동에 들어가면서 피피에스 수지의 수입 대체 수출 증대 효과로 약 일조 이천억 원과 신규 직접 고용 백오십여 명 등의 경제적 효과는 물론 새만금 지역 개발 활성화에도 기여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일본 도레이사는 피피에스 공장 설립에 천구백억 원을 투입한 데 이어 오는 이천십팔 년까지 공장 증설을 위해 천백억 원을 추가 투입할 계획입니다. 한편 이날 준공식은 이영관 도레이 첨단소재 회장을 비롯한 니카쿠 아키히로 사장과 주형환 산업통상자원부 장관, 송하진 전북도지사 등 관계자 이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K-LAN 유희광입니다.
이십 년간 운영 중에 있는 정읍시 소재 토석 채취장이 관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인근 주민들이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그동안 주민들은 꾸준히 민원을 제기해왔으나 행정당국은 적절한 조치를 취하지 않아 매년 문제는 되풀이됩니다. 김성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전라북도 정읍시 옹동면 소재 토석 채취장 주변의 관리가 허술해 시민들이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 이곳 토석 채취장은 삼십삼만 삼천 제곱미터 면적으로 옹동면 상두산 부근에 다섯 개 업체가 위치하고 있으며 이십여 년간 토석을 채취해오고 있습니다.
한 이십여 년간 상두산 그 석산 개발로 인해서 인근 주민들의 피해가 굉장히 많았었습니다.
이와 관련해 채취장 인근 일곱 개 마을 주민들은 비산먼지로 인한 지하수 오염으로 식수 사용 불편과 도로 파손 관리 부실 등 각종 위험에 노출돼 있습니다. 이렇듯 오랜 기간 동안 방치돼 왔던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정읍시는 최근 주민대표 등이 참석한 가운데 간담회를 갖는 등 대책 마련에 나섰으나 근본적 해결책이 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빈차로 올라갈 때는 굉장히 소음이 큽니다. 턱이 많기 때문에 도로를 다니신 분들마다 불편하고 항상 그게 그래서 민원을 제기하게 되고.
정읍시는 식수 문제 해결을 위해 내년까지 이억 오천만 원의 예산을 투입, 상수도 시설을 갖추기로 하고 과적 수시 단속을 통해 주민 불편 최소화에 나서며 이미 설치된 두 대의 씨씨티비를 활용해 쓰레기 불법 투기를 막는다는 대책을 내놓았습니다.
이와 함께 주민대표들의 추천을 받은 인사를 고용해 비산먼지와 오물투기 행위를 해결하겠다는 대책도 세웠습니다. 하지만 이에 대해 주민들은 상수도 문제를 제외하고 도로관리와 가속단속, 비산먼지 등이 해결될지는 의문이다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K-LAN 김성지입니다.
최근 각 지방의회에서는 하반기 원구성을 위한 의장단 선거가 펼쳐지고 있는데요. 몇몇 지역에서는 계파 싸움으로 흘러가는 등 협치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습니다. 유희광 기자의 보도입니다.
최근 지방의회들이 하반기 원구성을 위한 의장단 선거를 놓고 곳곳에서 파열음이 일고 있어 지방자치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일부 지방의회의 경우 의장단 선거에서 계파 간 대결 양상이 펼쳐지면서 의회 운영이 계파 중심으로 흘러가는 것이 아니냐는 걱정 섞인 목소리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의회직을 특정 정당이 독식하면서 협치가 아닌 대치정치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또 의장단 선거와 관련해 지역 국회의원의 낙점설까지 나돌면서 지방정치가 중앙정치로 예속화되는 것이 아니냐는 말까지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지난 사일 열린 전북 군산시의회 의장단 선거에서는 후보 등록을 마친 의원이 정작 선거에서 후보를 사퇴한 것으로 처리돼 보이지 않는 손이 작용된 것이 아니냐는 강한 항의가 이어졌습니다. 열네 명의 의원으로 구성된 김제시 의회도 이날 의장단 선출이 주류와 비주류로 나뉜 파벌 싸움으로 전개되면서 선거 도중 후보 교체라는 꼼수까지 등장했습니다. 한편 지방자치의 한 축을 맡고 있는 지방의회가 이처럼 계파 싸움과 외부 세력 개입 등으로 진정한 풀뿌리 지방자치를 펼칠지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K-LAN 유희강입니다.
전라북도 전주시의 지방도로가 중앙도로와는 다르게 소홀하게 관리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곳곳에 파손되거나 갈라진 도로는 위험 요소로 작용하고 있어 시민들이 불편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최근 전북대학교 앞 도로는 도시 재창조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내년 말까지 육십억 원을 들여 중앙도로를 전면적으로 개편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같은 전주 시내 팔복동 지역의 도로는 군데군데 포트홀이라 불리는 도로 파손의 모습과 함께 도로의 노후화도 심하게 진행된 상황입니다. 이렇게 관리가 안 되고 있는 상태에서 지역 주민들도 불만이 많다는 입장입니다. 실제 이렇게 파손된 도로는 미관적으로 보기 안 좋을 뿐만 아니라 실제 차량 운행 시 사고가 날 위험도 높은 편입니다. 전주시 도로과 관계자는 실제 팔복동 지역이 공단 지역이라 대형 트럭이 많이 다니기도 하고 예산상으로 부족한 부분도 있어 보수가 쉽지 않은 상황이라고 말했습니다. 집중호우에 지진까지 잇단 재난 상황이 발생하면서 정부의 대응 시스템이 허점을 드러냈습니다. 특히 그제 발송한 긴급재난 문자는 날짜도 틀린 채 발송도 십칠 분이나 늦었습니다. 이례적인 규모의 지진으로 제주를 제외한 전국에서 지진이 감지된 것으로 분석됐지만 국민안전처의 미흡한 대응이 혼란을 가중시켰다는 비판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또한 국민안전처는 출범 후 일 년여 동안 방치한 관련 홈페이지를 뒤늦게서야 안전처 홈페이지로 일원화하는 늦장 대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정부가 전국 철도망을 구축하는데 앞으로 십 년간 이십조 원 가까운 민간 자본을 유치하기로 했습니다. 국토부는 철도 교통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고 있지만 철도 관련 예산은 계속 줄어들고 있는 만큼 민간의 돈이 필요하다고 이유를 들었습니다. 하지만 요금 인상 등 해결해야 되는 과제가 산적한 가운데 철도 민영화를 둘러싼 사회적 갈등이 재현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경남 의령군 의회가 제칠 대 후반기 의장단 선출 과정에서 의원들 간 담합을 약속한 혈서 각서가 공개됐습니다. 각서에 참여했던 무소속 의원이 투표 직전 기권을 하면서 시나리오대로 되지 않자 이와 같은 사단이 벌어지게 된 것입니다. 이에 경찰은 협박과 강압 없이 의원들끼리 약속한 내용이어서 사실관계를 확인해 선거법 등 위법 여부를 파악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지방자치 일 번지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